어, 여러분이 가장 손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실제 실, 어, 베란다나 이런 데서 채소를 기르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이제 베란다 같은 경우에, 어, 아까 제가 누가, 어, 질문해서 저기 했는데, 과거에는 우리가 단열창을 많이 했습니다. 그죠? 원, 그 한 겹으로 있는 이렇게 백창, 이렇게 하얀 이런 창으로 이렇게 깨끗한 창으로 이렇게 했고, 어, 굉장히 그 두께도 얇았습니다. 그러죠? 광투과율이 얼마 정도 되냐면은, 아, 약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됩니다. 구십이 퍼센트 정도 이상 이렇게 투과하면 이렇게 들어옵니다. 한 이, 삼 밀리미터 정도 되면은 투과율이 들어오는데, 어, 거기에 이제 칼라 창이 최근에 이제 많이 선호가 되죠. 그래서 칼라 창에 있는데, 칼라 창이 한 겹으로 했을 때는 얼마 정도냐 팍 떨어집니다. 제가 할 때는 거의 한 뭐 사십오 퍼센트 이내로 딱 떨어질 겁니다. 칼라가 들어가면은 그 정도 햇빛이 이제 반사하는 거에 떨어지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한 겹도 아니고 요즘은 페어그라스라고 해갖고 두 겹으로 이렇게 복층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복층을 해가지고 아무리 남쪽이라고 하더라도 문을 딱 닫으면 삼십 퍼센트 이상, 어, 태양광을 이렇게 넘기기가 어려울 겁니다. 거의 어떤 건 뭐 향에 따라서 한 십오 퍼센트도 되고 뭐 이십 몇 퍼센트도 되고 뭐 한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아, 봄철에, 아, 제 기억으로 이제 저는, 어, 여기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제, 어, 지식으로 말씀드립니다. 봄철에 같은 경우는 우리가 가장 태양이, 예, 고도에 열두 시 정도 한 시 사이에 고도에 많이 직각으로 보이는 때에, 어, 룩스메타라고 가지고 재면 얼마 정도 나오냐면은 팔만에서 한 십일만 정도 나옵니다. 십일만 룩스. 십일만 룩스를 약간 넘어가기도 하지만은 그 정도고, 보통 팔만에서 한 십만 룩스, 십만 룩스 잡읍시다. 십만 룩스 잡으면은, 어, 기존의 유리온실 같은 경우는 한 구십 퍼센트 된다면은 한 구만 룩스, 팔만에서 구만 룩스까지 들어와요. 그죠? 그지만 이제 실내 광으로 되면 한 삼십 퍼센트 이내로 떨어지면 얼마냐면 한 이만 내지 삼만 룩스밖에 못 들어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가정에서는 이만 룩스 들어오기도 상당히 어려울 거예요. 사실은 그 동향이 아주 남향이 아닌 이상은. 그 다음에, 어, 각도도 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데에서 실제 생산하는 것들은, 아, 우리 과채류 같은 걸 생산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과채류 같은 건 얼마냐면 적어도 한 사만 룩스 좌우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셔야 됩니다. 그 비닐 같은 거 이런 거 하더라도 두 겹 하더라도 겨울에 하더라도 그 정도 해야 되는데, 어, 거기에 반절이니까 과채류는, 어, 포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죠? 포기하는 거 한다고 하면은 보강을 해줘야 됩니다. 보강은 뭐 많이 있겠죠. 요즘 뭐 엘이디 같은 거 등으로 이렇게 보강하는 방식도 있고요. 어, 저희 뭐, 어, 저희 연구소에서 개발했던 이렇게 광을, 엘이디로 광을 쪼여가지고 이제 채소도 기르고 과일도 기르고 뭐 이런 것들이 있기는 있는데, 어, 굉장히 뭐 하나의 조그마한 하나의 오십 센티미터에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들이 한 십만 원, 십일만 원 정도 하니까 굉장히 고가입니다. 그런 것들을 사용할 수 없으니까 그런 것보다 오히려 실내에는 엽채류 위주의 어떠한 어, 저기를 기르는 게 좋습니다. 인터넷에서 가끔 가서 보면 찾아보면은 배추 같은 거 뭐 이런 거 이렇게 소담하게 길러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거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조금은 이렇게 뻥튀기한 이런 자료가 아닌가. 왜 그러냐면 그런 것도 이제 밖에서 키웠다가 어, 촬영을 위해서 안으로 좀 들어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조금 잘해도 주로 키울 수 있는 것이 뭐 쑥갓, 여기 나와 있는 상추, 뭐 엔다이브, 부추 같은 거 이런 거 한, 어, 이만 내지 삼만 녹수 좌우로 이렇게 되더라도 재배할 수 있는 것 위주로 가야 되지 않겠느냐는 좀 생각이 들고요. 어, 베란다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건 여러분들이 이제 건조를, 아, 겨울에 추위 문제가 많이 되고요. 여름에 온도가 너무 많이 올라가서 그 편차가 많이 있다는 거, 문을 닫아 놓을 경우가 편차가 많이 나와 있다는 것도, 그것도 빛, 그 다음에 온도가 많이 문제가 되고, 그 다음에 더 문제가 되는 것들이 이제, 어, 습도가 많이 문제가 됩니다. 그 습도가 많이 문제가 되는데, 습도는 이제 굉장히 건조하죠. 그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물을 자주 안 주면 건조하기 때문에 그 습도가 문제가 되고, 어, 더 큰 문제는, 아, 바람의 통풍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어, 튼튼한 작물을 키우더라도 밀폐된 상태에서 작물을 키우면요, 반드시 병이 오고 얼마 가지 못합니다. 왜 그러냐면, 어, 바람이 약간 그 자연 바람처럼 약간 흔들릴 정도의 바람 정도가 있어야만 실제적으로, 어, 증발산량도 잘 되고 여러 가지가 저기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잘, 어, 어, 뭐냐면은, 어, 공기 같은 거 유동이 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건강하게 이게 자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약간 그렇게 되면은 약간 건조 바람이 조금 불면은, 어, 우리가 곰팡이균 같은 거 이런 것 같은 것들이 잘 붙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정도가 돼야만 실제적으로, 어, 건강한 식물을 키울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이 안 되기 때문에 상당히 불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다. 그럼으로써 키우려면은 우리가 거기에 필요한 것들은 보강이 필요한 거고요. 그렇죠? 보강이 필요한 거죠. 겨울에는 난방도 약간 필요하고 문을 좀 열어놔서 뭐야 온도를 좀 높여주는 그런 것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환기를 위해서 팬 같은 거, 작은 팬 같은 거를 이렇게 필요할 때마다 시간마다 돌려주는 그런 센스 같은 거 이런 것도 좀 필요합니다. 음, 그런 것들을 하면은, 어, 물만 제대로 관리한다면은 아까 같이, 어, 엽채류 정도는, 상추 정도는 충분히 길러 먹을 수 있는 공간이 그거지 않느냐 하는 좀 생각이 들고요. 어,